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. 아까 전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천주교에 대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는 마음에서 올린 방금 <laughs> 찍은 유튜브 영상 올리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찍습니다. 사실 영적으로 참 힘든 시간이 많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천주교에서 보내주시는 이 교재를 보고 더욱더 마음이 와닿습니다. 사실 제가 이 생명의 길이라는 그 교재를 보면서 이제 성당에 가서 직접 이제 미사를 참례드리면서 하느님께서 초대해 주시는 길을 잘 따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성당이 진짜 가깝긴 한데 여러 사정이 있어가지고 다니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받아주신 이 천주교 가톨릭 교리 통신교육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또 마기훈 신부님과 아까 찍지 못해가지고 지금 찍어서 올리는데 삼천포 성당의 사무장님께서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주시고 사천 성당에 있는 봉사자분께서 너무 잘 가르쳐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하느님의 품, 또 정통교회, 여러분 정통교회는 천주교입니다. 물론 이제 성공회도 있고 감리교도 있고 장로회도 있고 다양합니다. 다양한데 여러분 시장 가톨릭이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. 그게 아니고 이제 다른 교회, 특히 외경교회라고 불리는 교회 가시면 어떻게 되냐고요. 요 밖에 지금 보이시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창문이 보이시죠? 모질라게 떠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외경교회에 가셨다가 설사 행정적으로 해가지고 정식으로 탈퇴한다 하더라도 이런 이제 압박이라든지 뭐 아휴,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같은 피해를 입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리고 또 삼천포에 계신 사무장님과 또 사천성당에 계시는 봉사자분께 감사드린다는 마음으로 거듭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천주교의 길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오며 제가 유튜브 영상을 잘 못 찍어서 모르겠는데 모든 천주교 신자 여러분께서 행복하시길 다시 한번 얘기했습니다. 참 예수님.